지표가 발표가 되고 난 뒤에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말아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어, 네네네네. 뽀모 오늘 기대 인플레가 발표가 되고 난 뒤에 날아가고 있습니다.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기대 인플레 지금 일단 이 점 구에 사 점 이가 나왔습니다. 어, 기대 인플레가 올랐는데 어, 나는 그런 건 모르겠고 FOMO다, 매수하겠다. 아, 그래요. 매수하겠다. 지금 걱정스러운 거는 다음 주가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는 주입니다. 제가 이제 FOMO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왜냐? 떨어지면은 그래? 아, 인플레 때문에 주가가 조정 온대? 몰라, 애플 사. <laughs> 어, 그래? 요새 바드. 아, 몰라, 구글 사. 나도 몰라, 구글 사. 구글 사고 출발할게요. 예. 자, 제가 오늘도 구글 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속을 했기 때문에. <laughs> 어, 지금 구글 얼마냐? 자, 기다려봐봐. 봅시다. 아, 지금 구글 시가 얼만가 보시면은 따단딴 따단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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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이, 어제 산 거보다 일 점 일오 퍼센트 떨어졌네요. 그럴 땐 저는 다시 한번 매수를 합니다. 예, 매수. 오늘 일단 영 점 사칠 퍼센트 올라가고 있는 중이다. 예, 구십오 달러 근처 구십육 달러네요. 네, 또 매수를 했고요. 어, 좋아요. 오늘도 분매 들어간다. 오늘도 분매한다. 자, 이거는 무슨 소리냐? 이런 놈들이 많다는 거야. 이런 놈들이 많아. <laughs> 예, 오늘도 열주입니다. 어제처럼. 이런 놈들이 많아. 이런 놈들이 뭐냐? 빠지면 또 사고, 비싸다 카는데 또 사고, 이 새끼들은 돈이 어디서 나오는지 또 사고, 봐봐라 봐봐라, 또 사니까 어떻게 됐노? 올라가잖아. <laughs> 내려오면 더 사면 그만이냐, 그지? 예, 아니면 구글, 애플, 뭐 엔비디아 이런 거 무한매수 하면은 언젠간 익절하겠지 뭐. 내가 이천이십일 년에 못 먹었는데, 아니 뭐 지금 뭐 뽀 뭔데, 이래서 올라가는 거예요. 지금 제일 걱정스러운 거는 오늘 이 데이터가 이제 기대 인플레 뭐 연준이 많이 보는 데이터라 그러는데 이게 지금 돌려 세웠는데 왜 주가가 어이 뭐 안 떨어지고 올라가는 건가요? 이 정도면 이제 뚝 꽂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이거는 뭐예요? 소비자의 기대 지수. 이게 미시간대의 인플레이션 기대치입니다. 나는 하버드에 가고 싶습니다. 나는 올해 골드 버튼을 받고 싶습니다. 제 유튜브 조회수가 떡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대지. 기대야. 이루어지냐고. 그건, 그건 아무, 그건 아무것도 모르는 거야. 예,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기대합니다. 소망합니다. 소망하면 뭐하냐. 소망해봤자 뭐가 중요해요? 이거는 지금 실제 찐 데이터가 아니다. 매수. <laughs> 찐 데이터가 아니다. 매수. 야, 심리 오지입니다. 심리 오조요. 어, 어. 자, 그래서 이런 부분을 놓고 보시면은 여전히 지금 어, FOMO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고, 월스트리트는 계속해서 지금의 시장을 보고는 미쳤다라고 하고요. 아, 미쳤다라고 표현밖에 못해. 지금 이야기했을 때 어이, 주가는 주가는 실적의 함수다. 실적이 빠지는데 주가가 올라. 엥? 엥? 이 미친 거지. 애가 공부를 안 하는데 성적이 올라. 맨날 놀았는데 성적이 올라. 뭐야 이거? 어, 이 새끼 답안지를 알고 있나?
아, 뭐지 이거? 이런 느낌이거든 지금. 그러니까 이게 참 그, 예. 근데 뭐 어쩔 거야. 뭐 운이 좋든 일시적이든 주가가 오르니까 또 내 같은 놈들이 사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런 부분에서 지금 제일 걱정하는 거는, 그래서 걱정스러운 거 말씀드리고 이제 넘어갈게요. 첫 번째는 또다시 말씀드립니다. 중국 피피아이, 중국 소, 생산자 물가. 두 번째, 오늘 발표 났던, 오늘 지금 음전에서 출발한, 이 갭하락에서 출발한 이유라고 볼 수 있는 부분, 지금 그 원자재 가격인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에서 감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감산이라는 거는 지금 작년, 작년 여름부터 계속 이슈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증산 여력이 없다. 시월 오펙 보고서, 십일월 오펙 보고서 보시면은 사우디가 대놓고 밝혔습니다. 우리 증산을 하고 싶은데 목표치를 채울 수가 없다. 유정에서 지금 기름이 안 나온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음 이러고 있는 거고요. 그 독일 씨피아이도 어제 발표가 났는데 독일 씨피아이도 예상치만큼 안 오른 거지 오르긴 올랐어요. 자, 그러면은 이 모든 것들이 녹아 나올 때 지금 뭐 마나임 중고차 지수도 돌려 세웠다, 일월 달에 이제 올라갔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경제를 평가하시는 분들, 지표를 분석하시는 분들이 이제 미국의 모기지 금리가 떨어지니까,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떨어지니까 부동산도 지금 좀 올라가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계속해서 걱정스러운 부분은 뭐냐 그러면은, 아, 도대체 미국의 이번 이월 십사일에 발표되는 이 씨피아이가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지. 과연 이월 십사일 씨피아이는 일단 맛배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맛배기를 보시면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 날짜가 가까워질수록 바뀌긴 바뀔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어, 이월 십사일 바로 나옵니다. 화요일이죠. 바로 나와요. 우리나라 기준에서는 수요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렇게 되죠. 오 점 오가 나올 것 같다, 코어 기준. 그 지금 얘기하는 것도 지금 이게 헤드라인 육 점 이가 나올 것 같다 그러는데 독일 기준에서 이게 육 점 오에서 육 점 육으로 갔다라는 거예요. 살짝 올라, 살짝, 살짝 올랐다고. 근데 만약에 이게 육 점 사, 육 점 오, 육 점 육이 나오면은 어이 행님들, 이게 지금 떨어지다 말고 올라가면 안 되는데요. 금리가 더 올라갈 것 같은데요. 채권 매도가 터지는데요. 그러면서 주식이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는데요. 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고요. 지금 전월 대비, 헤드라인 전월 대비 보시면 영 점 일 예상해서 영 점 사, 지난 십이월이 영 점 일이었는데 지금 십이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올라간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금 제 계속 계속 계속, 계속 걱정하는 게 이거예요. 얘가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속도를 이 년짜리 놓고 보시면 요, 요런, 요런 그래프를 그리고 있는데 지금 전년 대비 기준에서 얘가 지금 시장이 예상하는 거는 그래도 전년 대비니까 이런 얘기하는 거죠. 그래도 전년 대비니까 요런 각도로 내려가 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갑자기 응 아니야 하면서 요렇게 혹은 여기 요렇게 <laughs> 시장이 고민 걱정권 시장이 이런 방향을 보이면은 박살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런 어 그죠 그런 어 그죠 이게 지금 이게 지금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는 지금 전월 대비로 보시더라도 전월 대비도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데이터가 영 점 사라고 에 요거 나온다고 또 이거죠.
다시 이거 나온다고? 그러면은 엥? 전월 대비 영 점 이가 나와야 영 점 삼, 그래도 영 점, 그나마 영 점 삼이 나와야 꺾이는 걸 텐데 영 점 사가 나온다고? 엥? 하면 이제 시장이, 근데 막 영 점 오가 나온다 그러면은 어잉? 이런 부분에서 어 조금 시장이 지금 아리까리 아리송하고 있다, 그렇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은 일단은 뭐 지표 발표나고 올라갔다가 또 어, 매수 매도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어, 이러고 이러고 있는 중이에요. 네. 그리고 지금은 거래량이 양봉이 좀 많이 실리고 있으니까 뭐 이렇게 올라가는 쪽으로 추세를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의지될 것인가? 결국 이월 십사일이면은 다음 주잖아. 오늘은 뭐 보합 정도나 아니면 뭐 눈치 보기 혹은 뭐 미리 차익 실현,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미리 차익 실현이 나올 수도 있어요. 기대 인플레가 발표나자마자는 올랐는데 오늘 오후장에서 얼마나 많이 파느냐 혹은 얼마나 많이 개인이 붙느냐. 지금 기관은 매도예요. 기관은 매도고 여기에서 개인이
지금 주식시장이 오르는 게 인플레이션 때문에 현물 주식도 저평가되어서 올라야 된다라는 의견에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동의하는데 그게 지금은 아니에요. 동의는 하는데 그게 지금은 아니야. 왜? 인플레이션이 발생했다. 돈의 가치가 떨어져, 상품 가치가 올라갔다. 그럼 경기의 규모 자체가 커진다. 인정. 근데 이 과정에서 개개별로 비용들이 나오는데 그 비용들이 실적을 건들 수밖에 없고, 그 실적이 안정화돼서 정말로 주가가 합리적으로 올라가는 그 과정이 되려면 시간이 걸려요. 이게 얼마나 뭐 육 개월 만에 끝나느냐, 일 년 만에 끝나느냐, 이 년이 삼 년이 사 년이 걸리느냐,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건데, 아직까지는 비용을 모두 상품 가격에 못 녹아내, 못 녹아내리고 있는 상황이지. 왜냐면 이게 원자재가 떨어질 거고, 그 다음에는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임대료나 이런 것도 뭐 안정화될 거고, 그래 버리면은 결과적으로 가장 핵심적인 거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화될 만한 실적이 어디가 될 거냐라는 거잖아요. 가격을 너무 많이 올리면 오히려 본인의 경쟁력이 떨어질 거니까. 그러니까 눈, 가격도 눈치 보면서 올려야 돼, 서로서로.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뭐 원자재가 이십 퍼센트 올랐는데요, 가격 이십 퍼센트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니 라면 안 먹어, 이씨. 저 뭐 오뚜기가 이십 퍼센트 올렸네요. 그럼 농, 농심도 이십 퍼센트 올렸네요. 그러면은 삼, 아니, 삼양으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시장 경제라는 게 애매하거든요. 시장 경제라는 게. 이건 무조건 우리는 경쟁하는 시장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가격이 오름, 이게 원자재가 오른 만큼 가격을 올리고 바로 실적에 반영이 딱딱딱딱 그 컴퓨터 게임처럼 딱 되면은 그럼 지금 주가 올라야지. 근데 지금 기업들도 지금 앞으로 일, 이 년 힘들 것 같습니다 얘기하는데 주가가 올라가니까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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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있는 거죠. 여기서 이런 부분이 어 저는 적어도 이제 돌아서는 걸 보려면은 바닥을 확인해야 될 거다. 그러니까 진짜로 이제 이 분기 실적이 바닥이라 그러면은 지금 슬슬슬 돌리는 게 맞아요. 근데 삼 분기가 바닥이면, 사 분기가 바닥이면, 내년 일 분기가 바닥이면 실적 기준으로 그러면 지금 좀 이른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다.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리면서 일단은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아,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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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다음 주 이제 수요일 새벽이죠. 화요일 밤. 요 부분이 이제 핵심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지금 기대 인플레가 높게 나온 것도 그렇게 긍정적인 소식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심리가 높아진다라는 거는 이거는 연준이 안 좋아하는 거거든. 심리가 꺾여야 데이터가 꺾이고요. 심리가 오르면은 데이터가 오릅니다. 왜? 심리가 오르면은 소비가 늘거든. 그러니까 심리가 올라서 소비가 오른다 그러면은 결국 아, 이 부분이 조금은 연준이 금리를 더 올릴 수도 있겠네. 더 오래 올릴 수 있겠네. 어, 일 것 같아서 보셨으면 좋겠고, 지금 일단은 여기에서 확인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페드와치에서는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아, 이제 오늘 아침 기준에서 에, 내년 이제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에 오 점 일 퍼센트 확률을 이십사 퍼센트로 봤는데 어, 이십구 퍼센트 됐네요. 네네네네네. 조금 올랐습니다. 많이는 아니지만 아주 조금 오른 상황이다. 그러니까 계속 이런 식이에요. 오히려 지금은 good, good은 아니지. 이거는, 이건 어떻게 보면 배드 지표긴 한데 소비 기준에서, 경기 기준에서 good 데이터가 나오면은 이거는 요렇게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이 오늘도 이게 오 퍼센트 올랐다. 얼마 차이 안 납니다. 이제 이천이십삼 년 금리 인하 없을 거다라는 배팅에 거의 근접하고 있어요. 채권시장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포인트가 오르고 있는 느낌이다. 그죠? 포인트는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데 실제로 지수는 조정을 안 받고 있어. 그래서 지금 이 부분에서 어, 월스트리트가 기모고 있나? 그죠? 기모는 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지표에 대해서 이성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한다. 뭐 그것도 맞고요. 그리고는 지금 이제 공매도가 통하는 주가라는 거지. 공매도가 통하는 주가. 공매도를 칠만한 차트가 만들어져 있는 주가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요거는 오늘자 경제지표.